신앙생활은 한마디로 아담에게서 예수에게로의 삶입니다. 첫째 아담은 실패자죠. 둘째 아담은 성공자입니다. 둘째 아담은 예수님을 말하고 있는 거죠. 첫째 아담은 사망이었지만 둘째 아담은 생명이었습니다. 이처럼 신앙생활은 타락한 이 아담에게서, 그게 우리 모습이거든요. 이 아담에게서 둘째 아담이신 예수에게로 돌아가는 행위가 뭐냐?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한번 따라 외쳐볼까요? 아담에게서 예수에게로 돌아가는 행위가 신앙생활이다. 한 번에 금방 되지 않아요. 정말. 그래서 아담의 모습과 가까운 신앙도 있고요, 점점점 예수님의 모습과 가까운 신앙도 있어요. 오래 했다고 꼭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신앙의 여정이 계속 진행되고 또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중단되면 신앙의 성장이 멈추게 됩니다. 우리는 과연 어디로 나아가야 할까요? 어디로 가야 될까요? 이 신앙생활의 길을 잘 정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차를 타고 가도 내비게이션을 딱 찍잖아요. 그러면 내비게이션이 길을 어디로 갈지 척척척척 이렇게 딱 안내를 하잖아요. 이거를 설정하듯이 우리 신앙생활의 내비게이션, 내 영혼의 내비게이션을 설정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시는 그 소원의 항구로 도착할 수 없고, 또한 그 안에서 참된 만족과 참된 기쁨과 참된 열매와 참된 소망을 발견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과 이 시간에 어떻게 우리가 아담의 신앙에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가는 이런 모습이 될 수 있을까? 또 아담에게서 예수에게로 나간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 것인가? 우리가 정말 내비게이션을 친다고 했는데 그게 무슨 소리냐? 이것을 좀 구체적으로 나누려고 합니다. 자, 표를 한번 띄워주시고요. 자, 이게 오늘 설교의 엑기스인데요. 이 아담은 내 모습이에요. 타락한 내 모습. 그리고 예수님은 뭐냐? 부활될 내 모습, 변화될 내 모습, 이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첫째 아담은 어떤 모습입니까? 땅에 속한 형체를 가졌어요. 오늘 성경의 본문의 내용을 요약한 겁니다. 이게 잘 안 보이죠? <laughs> 보일지 모르겠어요. 여기서는 거의 안 보이네요.
이게 그렇습니다. 땅에 속한 형체, 이거 나중에 카피해서 여러분 구역 회원톡에 한번 남겨드릴게요. 땅에 속한 자의 형체를 가졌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요? 땅에 속했기 때문에 먹을 거, 입을 거 이런 거에 집착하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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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흑, 흑 하면서 살아가는 이 땅에 속한 자의 형체를 가졌단 말이에요. 그런데 궁극적으로 우리는 어떤 모습을 가져야 돼요? 예수님처럼 하늘에 속한 자의 형체를 갖고 그것을 추구하고, 아, 내 몸은 육신의 떡을 먹고 살아가야 되는 땅에 속한 자의 형체를 가졌어. 그렇지만 주님이 내게 원하시고 나를 이끄시는 이 길은 내가 이 땅에 속한 자의 형체를 입었지만 하늘에 속한 자의 형체를 입을 것이요. 그게 뭡니까? 하늘에 속한 자의 형체, 이 부활될 내 모습이라는 게 부활의 모습이죠. 그리고 또 땅에 속한 자의 영광, 이것이 우리가 갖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땅의 영광을 구해요. 땅의 성공, 예? 땅에서의 영광을 구한단 말이에요. 내가 좀 으뜸돼서 사람들이 여러분 칭찬받고 대단한 성공을, 이 땅에서 무엇을 정말 아름다운 어떤 성공을 통해 사람의 영광을 구한단 말이에요. 자기의 영광을 구해요. 이게 땅에 속한 자의 영광이에요. 그렇지만 이제는 우리의 신앙이 이것을 바라보고 이것이 끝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 이 땅에 있는 영광, 예, 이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구하는 영광들이에요. 자기의 영광을 구한단 말이에요. 육신의 정욕적인 영광을 구하죠. 많은 사람이 국회의원 되고 많은 사람이 성공하는 것이 결국은 뭐예요? 자기의 영광. 그래서 성경에 우리는 안목의 정욕, 그 다음에 이생의 자랑. 이생의 자랑은 자기 영광과 자기 성공이에요. 내가 열심히 해서 이 분야의 전문가가 돼야지, 꼭 성공해야지. 근데 그것이 결국에는 땅에 속한 영광이란 말이에요. 올림픽 선수들가 열심히 합니다. 그게요, 주님의 영광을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란 말이에요. 자기의 영광을 구한다고요. 그러나 우리들이 땅에 속한 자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처럼 하늘에 속한 자의 영광을 구하고 하늘에 속한 영광을 구하란 말이에요. 주님의 영광. 예수님 뭐가 영광이래요? 십자가가 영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내가 대신 죽는 이 십자가는 하나님 앞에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영광이라는 거예요. 우리 신앙은 자기의 영광을 구하는 신앙에서 주님이 주시는 영적인 내비게이션의 방향은 하늘에 속한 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여러분 십자가의 영광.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가 영광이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을 수 있다면 내가 이 땅에서 밀알로 썩어지는 것도 넉넉히 갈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영광을 구하는 색깔과 모습이 달라지는 거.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진짜 신앙생활이에요. 신앙생활 열심히 해서 예수님을 잘 활용해가지고 내가 이 땅에 성공하려고, 그것은요 올바르지 못한 내비게이션, 잘못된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님이 성공하길 바랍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내가 성공하지 말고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성공을 이룹시다.
마음속에 소원 없는 사람 누가 있어요? 그죠? 다 있죠. 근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원한 땅에 속한 자의 영광을 구한다면 그것은 부자와 같은 성공이고 끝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하늘에 속한 영광을 구한다면 그 여러분 성공은요 아름다운 거고, 그 거기에 완전히 도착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이미 영광을 받으시고 그 방향 설정만 잘해도 하나님이 참 기뻐하시는 이 모습이 된다는 거죠. 이것이 뭡니까? 지금 계속 드리는 말씀이 헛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비결이에요. 그리고 보세요. 우리의 아담의 모습은 뭐예요? 썩을 거죠. 이 육신은 썩어요. 우리의 모습은 썩을 거예요. 내가 열심히 돈 번 것도 썩고요. 네, 내가 열심히 건강을 위해 힘쓴 것도 썩고요. 예, 내가 쌓아둔 물질, 여러분 양식도 썩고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은 다 썩어질 것이에요. 오늘 갈라디아 6장에 육체를 위해 심은 것은 썩어질 것을 거둔다고 하잖아요. 이게 아담의 모습이에요. 신앙생활의 영적 주소가 아담이냐 예수냐. 예? 썩어질 내 모습, 썩을 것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이게 아담의 모습이죠. 그런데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내비게이션의 방향은 썩지 아니할 것을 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설정되어 있습니까? 여러분이 열심 내고 있는 것이 썩지 않을 것을 위한 수고입니까? 아니면 썩어질 것을 위한 헛된 삶입니까? 다시 한번 신앙의 방향을 잘 정해서 아담에게서 예수에게로, 예수님은 썩지 아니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여러분 십자가에 죽으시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려고 힘쓰셨는데, 우리들도요 썩지 아니할 것을 구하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게 선교부가 이런 일을 하는 거죠. 썩지 않는, 예수님 그랬잖아요. 썩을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썩지 않는 일을 위해서 일을 하라 그랬어요. 여러분이 열심히 달려가고 지치는 게 뭐예요? 혹시 썩을 양식만을 위해 뛰고 있습니까? 다시 한번 썩지 아니할 것을 위해서 일하는 아름다운 성공자들 되기를, 헛되지 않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보세요. 아담의 모습은 욕된 거예요. 이 욕된 것을 심어서 영광스러운 것을 얻는 거예요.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내비게이션의 모습이에요. 예, 육신을 위해 심는 것은 결국은 욕된 겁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영광스러운 그 십자가와 그 주님이 하신 일들, 예, 온 그가 한 분이 썩어짐으로 온 인류를 살리고 수많은 영혼이 영원한 생명이 등불이 켜지게 하는 이 사건은 정말 영광스러운 거예요. 영광이라는 단어는 진짜 방해꾼이 많고 힘들지만 끝내 이겨서 아버지 뜻을 이뤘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렇게 아름다운 영광스러운 일을 향해 가셨어요.
우리의 삶이 헛되지 않으려면 내가 영광스러운 것을 위해 가고 있는가, 욕된 것을 위해 가고 있는가 보셔야 된다는 거죠. 아담의 모습은 약한 거예요. 우리 육신은 약하고 우리 인생은 약하고 우리의 마음도 약하고, 여러분 우리는 다 약한 모습이에요. 마음은 원인이 육신이 약하도다. 마음도 약하고 육신도 약해요. 참 약한 존재가 우리들이에요. 그런데 보세요. 예수님은 어떤 모습이에요? 강하신 모습이에요. 혈기가 강하다는 것이 아니라 참 여러분 어떻게 그를 누구도 꺾을 수 없었어요. 마귀도 못 꺾고 그를 비난하고 조롱하고 저주하고 그렇게 수모해서 죽였는데 그 주님은 끝까지 하나님의 사역을 포기하지 않고 결국은 이루시는 모습 보면 참 강하셔요. 우리가 신앙생활도요, 아담의 주소가 있는 사람은 맨날 약해가지고 내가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약해서 늘 약하다는 얘기만 해요. 근데요, 베드로가 보세요. 성령 받고 나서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님과 연합하고 나서 그가 약한 모습이 되었습니까? 강한 모습이 보였습니까? 제자들이 예수님 성령 받기 전에 모습은 약한 모습이었어요. 근데요, 성령 받고 나서 그들 속에서 정말 여러분 타락한 아담의 모습이 아니라 변화된 예수님의 모습, 강하신 모습, 부활의 몸을 가진 것처럼 그들 속에서 강한 모습이 예수님의 특성이 나타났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안에 강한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순교는 누가 하는, 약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순교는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강한 마음이, 강한 믿음이 강한 자가 그 힘으로 하는 거죠. 사랑도 여러분 약한 자는 그냥 무너지는 거예요. 베드로가 주님을 배반하고 사랑이 무너졌잖아요. 왜? 약해서 무너진 거죠. 아담의 모습이 있었던 거죠. 그러나 그가 변화받고 나서 성령님을 내 안에 모시고 베드로는 더 이상 약한 자가 아니었습니다. 그 강함을 유지하려고, 성령 충만을 유지하려고 그 강함이 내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있고, 그 강함을 유지하려고 베드로가 얼마만큼 성전에 가서 하루 세 번씩 기도하며 자기를 부인하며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려고 했는지 몰라요. 결과 여러분 정말 강한 모습으로 결국 아름다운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하는 모습이 되었죠. 예, 매를 맞았어요. 감옥에 매를 맞았는데도 너 다시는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 마 그랬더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옳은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옳은지 너희가 판단하라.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할 것이다. 할렐루야. 와, 초강력이에요. 우리 옆사람 주먹을 치며 이렇게 인사합시다. 우리도 약한 자가 아니라 성령 안에 강한 자가 됩시다. 자, 그래서 아담의 모습에서 예수님의 모습으로 가는 거예요. 예, 육신의 내 모습이 부활된 내 모습, 부활될 내 모습으로 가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아담의 모습은 육의 몸이에요. 예수님의 모습은 영의 몸이죠. 부활될 내 모습은 영의 몸이에요. 그래서 육신의 몸을 위해서 살고 있느냐, 영의 몸을 위해 살고 있느냐, 이것에 따라 헛된 삶이냐 헛되지 않는 삶이냐가 결정되는 거죠.
나는 영의 몸을 위해 얼마나 신경 씁니까? 몸 아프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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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검진 혹이 있대 혹. 저도 혹 3개가 있어요. 나는 스님도 아닌데 혹을 달고 다녀. <laughs> 돌이 있어, 돌. 나중에 동그랗게 이렇게 되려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예, 육의 몸이 있는데 한번 따라서 우리에게는 영의 몸이 있다. 여러분, 헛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육신의 몸만은 최고로 막 몸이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의 이 배, 육신이 신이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근데 이 아담의 주소는 육신의 몸에 아주 그냥 몸덩어리 하나가 신이요. 몸이 아파, 아이고 아이고 오늘 힘드니까 오늘 힘드니까 전도사가 설교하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예, 이 예수님의 모습을 향해 간다고 했죠. 이게 내비게이션. 그게 뭐냐? 영의 몸이에요. 신경 쓰는 거예요. 영의 몸. 내 속에 부활될 내 모습. 바울은 겉사람은 후패하나 속사람은 날로 새롭도다 하면서 이 영의 몸에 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갖고 이 영이 날마다 새로워지는 것에 대해서 영의 몸에 신경 썼어요. 우리가 여러분 부흥회를 하고 기도회를 하는 모든 게 뭐예요? 육신의 몸의 건강을 위해서 하는 것만이 아니죠. 바로 우리의 영의 몸이 온전하여지고, 나도 모르게 세상 삶을 살다 보면 귀신도 붙고 죄도 붙고 그러다 보면 영의 몸이 자꾸 여러분 무너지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의 영적인 주소는 육신의 몸으로 출발됐지만, 아담으로 출발됐지만 우리에게는 영의 몸이 있구나. 이 영의 몸을 영원히 살 몸, 즉 이삭이죠. 육의 몸은 이스마엘이죠. 이스마엘을 위해 사는 게 아니라 여러분 상속자인 이삭을 위해서, 이삭의 아름다운 영의 몸의 성공을 위해서 힘쓰는 삶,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내비게이션의 정확한 주소인 겁니다. 이것을 위해 살지 못하면 우리 삶은 헛된 삶이 되고 말아요. 그래도 우리 여러분 아담의 모습은 뭐냐? 이 육의 몸. 그 우리는 여러분 예수님의 몸 신령한 몸이죠. 예, 그래서 우리는 육의 몸으로 출발됐지만 신령한 몸을 가진, 예, 존재라는 이 정체성을 가지고 내 속에 보이지 않는 신령한 몸을 잘 성공시키는 거예요. 한번 주먹을 이렇게 쥐고 외쳐봅시다. 내 안에 있는 보이지 않는 신령한 몸을 아름답게 세워가는 것이 헛되지 않은 삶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에게 신령한 몸이 있어요. 여러분 속에 여러분 그 어떤 수천억과 바꿀 수 없는, 예수님의 핏값과 바꿀 수 없는 여러분 정말 고귀한 신령한 몸이 있고 영의 몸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이 영의 몸을, 신령한 몸을 아름답게 보이지 않는 이 상속자의 몸을 진짜 나죠. 여러분 진짜 나는 이 육신이 아니에요. 진짜 나는 내 속에 있는 영이에요. 바꿔 말할게요. 진짜 나는 내 속에 있는 영의 몸, 신령한 몸, 상속받아 천국에서 영원히 살 그 영적인 나, 그것이 진짜 나요.
여러분, 이 겉에 볼 때 옷이잖아요. 보이는 건 다 옷이죠. 예, 근데 이게 진짜 나가 아니잖아요. 육체는 그런 겁니다. 이 육의 몸은 진짜 나 같지만 진짜 내가 아니에요. 여러분, 내 속에 있는 예수님을 통해 거듭난 신령한 몸, 영의 몸, 이것이 진짜 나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헛되지 않은 삶은 이런 신령한 몸을 위해서 지혜롭게 잘 건설하고, 예배도 왜 드리냐? 목사님이 말하니까 기도에 나오라고 목사님이 하도 그러니까가 아니라 내 속에 있는 이 영의 몸, 신령한 몸을 아름답게 성공시키기 위하여 이거를 해야 되는 거죠. 따라서 신앙생활은 내 영혼의 신세를 생각해서 알아서 해야 됩니다. 건강관리 본인이 알아서 해야 돼. 예, 저도 이제 아까 우리 장집사님도 얘기했지만 이게요, 40대가 넘어가니까, 죄송합니다 어르신들 앞에서, <laughs> 40대 넘어가니까 모든 기력이 점점 점점 소진되고요, 에너지도 없어지고, 와, 이게 저도 그나마 좀 쌩쌩해 보이는 거 약을 <laughs> 조금씩 비타민 같은 걸 먹고 있어요. 어떤 목사님이 그래요. 뭐를 먹길래 뭘 먹어요 그랬더니 비타민 같은 거 약을 먹는데, 그래서 뭘 이런 거 먹냐고 그랬더니 목사님 우리 나이 때 먹어줘야 돼요. 그래서 그래요? 그랬더니 아직도 먹는 게 없냐고. 그래서 먹는 게 없다니까 아이고 그러면 안 된다고 하면서 쭉 설명을 해줘서 아 그래요? 아, 우리 나이 때 먹는 거구나 <laughs> 라는 걸 알았어요. 물론 운동을 잘해주면 되는데, 자, 그래서 이 육신의 몸도 관리를 해줘야 돼요. 진짜 나이가 들수록 느끼는 거는 이거 관리 안 하면 안 된다. 아, 저는 사실 살찐 사람이 아닌데 이렇게 배만 살찌는지 몰라. 그래서 운동을 해야 이게 내장 지방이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지방간도 있고 막 그래요. 자, 그래서 이게 이 신령한 몸을 관리해야 된다. 자, 아담은 어떤 모습입니까? 산영이라고 써요. 생령. 한번 따라서 생령. 아담은 산영. 하나님이 그를 딱 지었을 때 산영으로 지었어요. 생령. 근데 예수님은 뭐예요? 살려주는 영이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아담은 산 사람이에요. 여러분, 예수 믿고 거듭나서 산 사람, 산영이에요. 산영일 수 있어요. 산영으로 끝나면 언제 또 죽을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 어떤 신앙이 돼야 되냐? 아담의 영성으로 있지 말고 예수님의 영성으로 뭐요? 살려주는 영이 되자고요. 내 영혼만이 아니라 다른 수많은 영혼을 위해 십자가 지시고 살려주는 영이 되셨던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영성을 가지고 살려주는 영이 되고 살려주는 영이 된다면 그 사람은요, 자기를 살리는 건 기본이에요. 기본. 내 영을 살릴 수 있어야 다른 영혼을 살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 여러분, 아담의 영성은 생명, 살아있는 영이에요. 그러니까 언젠가 선악과도 먹으면 바짝 무너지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의 영성은 살려주는 영이죠. 물론 내가 살려주는 생명 자체는 아니지만 예수님의 모습을, 그 영성을 본받아서 나도 살리고 수많은 영혼을 살리는, 살려주는 영의 모습을 갖는 이런 영적인 주소를 향해 달려갈 때 그런 몸부림과 나를 통해 수많은 영혼이 살기 원한다고 이것 놓고 기도하며 나가는 모습은 결코 헛되지 않은 삶을 살아가는 예수님의 아름다운 모습이 그 생애가 되는 거죠. 그리고 아담은요, 흙에 속한 사람입니다.
예, 그러나 우리는 어떤 모습, 흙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되고, 우리는 흙에 속한 사람으로 태어났어요. 흙의 억압을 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뭐 땅덩어리 돈 올라가고 뭐 건물값이 뭐고 뭐 이 땅에서 좀 더 그냥 흑흑흑 이 땅에서 그냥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이런 흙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하늘에 속해 있는, 천국에 속해 있는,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이렇게 다 주먹 좀 이렇게 좀 치면서 한번 이렇게 치면서 한번 이 얘기 좀 해봅시다. 우리는 흙에만 속한 게 아니라 하늘에, 천국에 속한 사람입니다. 동준이가 뭐 호원대도 다니고 기타도 잘 치고 하지만 이거에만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하나님 부르셨다는 거죠. 여러분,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예, 이걸 잊어버리지 말고 이것을 향해 진짜 내가 하늘에 속한 사람인지 예수에 속한 사람인지 아까 말씀처럼 가인처럼 악한 자에게 속한 사람인지를 분별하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처럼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으리라. 신앙생활에 교회를 그렇게 수없이 다녀도 흙에 속한 자의 형상 외에는 더 이상 입혀지지 않는 사람, 이거는 참 헛된 삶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점점 신앙생활할수록 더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어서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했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 그리스도의 형상이 사랑의 형상이, 여러분 온유함이, 여러분 진실함이, 주님의 보이지 않는 이 하늘에 속한 이 형상들이 우리 속에 다 여러분 머무르고 그것을 위해서 방향을 거기다 설정해야 돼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하늘에 속한 자 형상이 있고 하늘에 속한 사람이고 살려주는 영이 됐고 영의 몸을 가졌는데 강하게 됐는데 점점 점점 타락하고 예배도 점점 안 드리고 기도도 점점 안 하고 헛된 삶, 세상의 정욕에 매연 삶을 살다가 점점 점점 흙에 속한 사람으로 전락하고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덧입고요, 점점 육의 몸이 되고 약해지고 여러분 썩을 것에 집착하고 이렇게 거꾸로 간단 말이에요. 한번 띄워줘 봐요. 띄워줘 봐요. 이게 거꾸로 가면 안 돼요. 왼쪽으로 가면 안 된다고요. 우리 방향이 오른쪽으로 가셔서 예수에게로 가셔야 된단 말이에요. 예, 아담은 사망에 속한 자죠. 예수님은 생명이세요. 우리 속에 사망에 내 주소가 더 있지 말고 예수의 생명력으로, 예수의 생명으로 충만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리고 아담은 죄와 율법에 속해 있죠. 예수님은 믿음과 피와 복음이에요. 우리는 죄와 율법에 붙들려 있는 자가 되지 말고 예수님 안에서, 믿음 안에서, 예수의 피 안에서, 그 복음 안에서 여러분 예수님을 향해 확 달려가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거죠. 이 아담은 세상적인 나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된 모습, 거듭난 나예요. 우리가 성령 아래 거듭날 때 우리는 타락한 아담의 모습이 정말 부활된 예수님은 첫 열매잖아요. 우리는 나중 열매고 우리가 예수님을 닮은 그 열매가 돼서 여러분 부활될 내 모습을 갖고 있는 거죠. 우리는 이렇게 연약한 헛된 삶을 살아가는 아담의 주소에서 참된 삶을 살아가는 예수님을 닮은 부활될 내 모습으로 온전히 변화되고 그런 쪽으로 방향을 설정하고 이것을 이루시게 하시려고 내 안에 오신 분이 성령님이시요, 성령님의 손을 꼭 붙들고 끝까지 주님, 내가 썩을 것이 되면 안 되면 썩지 아니하실 예수님, 내가 세상의 영광을 구하지 않고 내가 세상의 성공과 영광을 구할 것이 아니라 하늘의 영광을 구하게 하소서. 내 속에 겉에 육신만 잘 살리려고 열심히 운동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내 영적인 몸을 살리려고 몸부림치는 내가 영적인 주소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부활될 내게 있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이것을 위해서 몸부림칠 때 여러분 주님 보실 때 헛되지 않는 삶이 되고 이것이 되는 것이라는 거죠. 자, 오늘 결론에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어떤 모습이 될 것이냐. 여러분 주소가 어디 있습니까? 여기 동상 띄워주시고 어디 있습니까? 아담의 모습이 있습니까? 마음은 원이라도 육신이 약해서 오늘 또 졸고 있나이다. 주님, 나는 여전히 흙에 속해서 예배보다는 먹고 마시고 즐기고 놀러 갈 땐 생기가 충만해요. 예배드리고 기도하면요 기력이 다 빠져서 혼미해져요. 이러면요 당신의 주소는 아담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지 말고 예수에게로, 예수에게로. 그래서 우리에게 여러분 이것을 이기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이기게 하시는 주님께 감사하노니, 우리는 주님께 이기게 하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그러려면 주님이 이기게 하심을 입도록 기도하고 주님께 매달리고 내가 주님을 참으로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지 말고 땅과 흙을 의지하지 말고 내 썩어 빠질 자존심을 의지하지 말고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의 은혜를 힘입고 주님 때문에 이길 힘을 얻도록 이런 방향성을 가지고 이런 믿음으로 주님과 뜻을 같이 하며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이런 삶은 이 생의 끝이 절대 아닙니다. 내생이 있고 부활이 있고 영생이 있고 영원한 삶이 있고 영원한 부활의 몸이 있고 우리가 심은 대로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주님께서 아름답게 갚아주실 그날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뿌리는 이 씨앗을 될 수 있으면 좋은 것을 잘 심어가지고요 부활에 더 좋은 부활에 참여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헛되지 않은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헛되지 않은 삶은 영원한 부활 후의 삶을 위해서 믿음의 씨앗을, 영원한 씨앗을 뿌리는 거예요. 오늘 선교부원 여러분, 전도하기 힘들고 사역하기 힘들고 예배하기도 어렵고 그렇죠. 그렇지만 우리는 헛되지 않은 삶을 위해서 우리가 달려가는 겁니다. 목표를 향해 가는 겁니다. 지금 힘들고 이 목표가 너무 귀중하기 때문에 마귀가 정말 우리 삶 속에 여러 가지 졸게 만들고 힘들게 하고 시험 들게 하고 미워하게 하고 별의별 짓 다 할 거예요. 여러분 끝내 이기시고, 여러분 힘들어도 끝내 이기시고, 여러분 우리 헛되지 않은 방향을 딱 내비게이션 찍어가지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이 주셨던 그, 제가 부르면 여러분 크게 아멘하세요. 하늘에 속한 성체를 입고 하늘에 속한 영광을 위해서 썩지 아니할 것을 구하며 영광스러운 것을 구하며 강한 자가 되고 영의 몸, 신령한 몸이 되고 살려주는 영이 되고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되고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고 생명 안에 들어가서 믿음과 피와 복음을 가지고 부활될 내 모습을 지켜가고 세워가는, 이런 방향성을 잘 잡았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방향만 잘 잡아도 반은 성공하는 거예요. 방향이 잘못되면 열심히 해도 그것도 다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 선교부원과 우리 예배드리는 모든 여러분, 다시 한번 헛되지 않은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 방향 잘 정하고 영적인 내비게이션을 오늘 말씀대로 내가 이것을 향해 가기 원합니다. 성령님 나를 붙들어 주세요. 여러분 딱 찍고 아름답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